오늘 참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이사야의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의 메시지이며 약속의 메시지입니다. 혹시 오늘 고난 가운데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아니면 슬픔 가운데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아니면은 병환이 오래되어서 너무 소망이 없는 가운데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오늘 하나님의 메시지가 여러분들이 주시는 축복의 말씀, 약속의 말씀, 그런 말씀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이사야 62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이방 나라들이 네 공의를, 뭇 왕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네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같이 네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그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되 내가 다시는 네 곡식을 네 원수들에게 양식으로 주지 아니하겠고 네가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이 마시지 못하게 할 것인즉 오직 추수한 자가 그것을 먹고 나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요 거둔 자가 그것을 나의 성소뜰에서 마시리라 하셨느니라.
복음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복음은 복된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에 복된 소식은 그 모든 것이 해결됐다는 것이죠. 오늘 이사야서 62장은 하나님께서 앞으로 행하실 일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되어 있습니다. 오늘 나는이라고 하는 주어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해석의 모양이 있겠지만은 오늘 나는이라는 이 표현은 여호와의 종으로 해석하는 것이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할 것을 여호와의 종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잠잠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진행되는 것이죠. 지금 역사의 주인공이 누구십니까? 어떤 위대한 강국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끄시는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인공이시죠. 그분은 우리를 위해서 잠잠치 않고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여러분들 오늘 아침에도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2절 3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방 나라들이 네 공의를, 뭇 왕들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너는 또 여호와의 손이 아름다운 관, 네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복된 소식일까요? 이방 나라 사람들이 다 너의 공의를 칭찬한다는 것입니다. 뭇 여러 나라들의 왕들이 다 너의 영광을 볼 것이고 너를 주목하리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신 새 이름으로 우리를 불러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새 하늘, 새 땅, 그리고 우리가 불러주는 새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높여주시는 그날, 이것이 복된 소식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또한 3절 말씀 보니까는 하나님의 손이 왕관이 될 것이다. 여호와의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의 목적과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얘기를 주고 있는 것이죠. 왕 같은 제사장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는 우리를 부르실 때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를 높여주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4절 말씀, 5절 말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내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내 땅을 뿔라라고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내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한 같이 내 아들들이 너를 취하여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한 같이 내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얼마나 복된 소식일까요? 포로가 되어 있을 때 너를 버림받은 자라고 부르지 않고 또한 너의 모든 모습을 황무지라고 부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모습. 비록 지금 힘들고 어렵고 실패에 좌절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불러주실 때 너는 헵시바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 뿔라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이 뜻은, 헵시바라는 뜻은 하나님께서 좋아하는 여인, 또 뿔라라는 것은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땅. 우리가 지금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우리를 축복하시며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인 것이죠. 보통 처녀와 총각들이 원하는 것은 아름다운 결혼일 것입니다. 근데 아름다운 처녀가 좋은 분하고 결혼할 때 그분이 정말 우리에게 하나님이 되시고 능력자가 되신다면 그것은 최고의 복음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 복된 소식으로 여러분 마음이 가득 찰 수 있기를 바라고 이 하나님의 메시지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능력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6절부터 9절까지는 시온의 길을 예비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6절 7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루살렘을 위해서 또한 파수꾼으로 우리에게 명하여 주시고 주시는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파수꾼이 무엇인가요? 어떤 성벽 위에서 어떤 적군을 미리 감시하고 그것을 알리는 역할이 파수꾼의 역할이죠.
특별히 이 파수꾼의 역할의 첫 번째로는 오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의 역사를 계속 주야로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일을 하시게끔 계속 잠잠히 있지 않고 부르짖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파수꾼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영적 지도자의 모습인 것이죠. 지금 현재로는 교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계속 밤낮으로 부르짖는 것입니다. 성경 우리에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무엇을 위해서 기도할까요? 하나님의 역사를 계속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명령, 오늘 이사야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여러분 개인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 개인에 있기를 원해서 기도하십시오. 또 한 가지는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를 위해서 매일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여러분의 속해 있는 교회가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또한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이 나라의 하나님의 역사의 주인공께서 이 나라에 하나님의 개입하여 주시고 이 나라를 하나님께서 보호하십시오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기도하실 때 이 기도의 모든 모습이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우리가 쉬지 않고 기도하는 모습이라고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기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8절 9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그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되 내가 다시는 내 곡식을 내 원수들에게 양식으로 주지 아니하겠고 내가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 마시지 못하게 할 것인즉 오직 추수한 자가 그것을 먹고 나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요 거둔 자가 그것을 나의 성소 뜰에서 마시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씀은 우리에게 축복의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저는 눈에 들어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맹세하시되. 하나님께서 우리의 회복을 위해서 계속 맹세하시고 우리의 복을 위해서 맹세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른손, 오른팔, 이것은 능력의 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위로하심의 모습이라고 믿습니다. 성경에는 늘 오른손 또 하나님의 팔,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힘과 은혜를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저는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있다면 오늘 이사야 말씀을 계속 여러분 마음속에 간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 말씀이 너무너무 좋은데 이것이 그냥 위로의 말씀으로 맞춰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삶 가운데 능력이 될 수 있기를 바라요.
그래서 특별히 여러분의 개인의 모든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서 이 능력의 말씀을 가지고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 회복되는 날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이 여러분의 가정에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의 가정을 움직이시고 역사하는 힘이 있기를 바랍니다. 또 이 말씀이 그냥 좋은 말씀으로 맞춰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우리 교회와 이 나라를 살리는 하나님의 약속인 것을 믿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에 언약된 말씀이 여러분과 저희에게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힘들고 어려웠던 분들이 있다면 오늘 이 주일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속에서 역사하는 힘이 커서 우리의 모든 상황을 바꿔지는 그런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오늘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한 분 한 분의 가정을 축복합니다. 한 분 한 분의 기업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Jesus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으로 제작됩니다.